생명사랑 오 분 말씀 묵상. 창세기 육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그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 이렇게 세 아들을 두었다. 하나님이 보시니 세상이 썩었고 무법천지가 되어 있었다. 하나님이 땅을 보시니 썩어 있었다. 살과 피를 지니고 땅 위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었다. 썩어 있는 땅과 주님의 사람 노아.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피조물이 자신에게서 돌아서서 세상을 망치고 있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미리 아시는 전지하신 분으로 묘사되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형상을 한 인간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것 때문에 당할 위험도 무릅쓰시는 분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자유를 감당하지 못하고 죄악으로 어찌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망은 갈수록 커져갔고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고 상대적 박탈감을 극복하지 못한 채 형제 살인에 이르렀으며 어느 순간 복수와 보복이 자랑이 되어버렸습니다. 살과 피를 지니고 땅 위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속속들이 썩어 있다는 증언은 노파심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흠이 없는 이가 존재합니다. 노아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일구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썩었다 하더라도 그냥 좌절하여 쓰러져 있을 수만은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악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언제나 빈틈은 있기 마련이고 끊임없이 불어대는 강한 바람에도 촛불 한 자루 켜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수없이 꺼지겠지만 그때마다 다시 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겨울부터 계속된 촛불 시민들의 바람을 받은 정부가 지난 세월 노력했지만 아직도 고쳐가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노동자들의 고통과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의 힘겨운 삶은 여전히 그대로인 것처럼 보입니다. 개혁은 느리고 더딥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에 잔뜩 구름 낀 날씨처럼 마음마저 축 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우리 모두가 노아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산 위에서 배를 만들고 그 꼭대기에 띄우려는 사람, 남들이 미친 짓이라고 왜 그렇게 어리석으냐고 비아냥거리고 조롱할지 모르지만 지킬 것은 지키고 할 것은 하는 사람이어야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노아처럼 우리도 주님께 은혜를 입고 싶습니다. 전부 썩어져 가는데 나 몰라라, 자신만 홀로 청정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진흙탕에 구르면서도 여전히 깨끗함을 유지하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씀 귀 기울여 방주를 만들고 새 세상을 꿈꾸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